안녕하세요. 경인여자대학교 홍보대사 알리미 제이십사 기 오세빈입니다. 여러분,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든 시기이지만 가족과 함께 즐거운 연말연시 계획하세요. 어려운 이때 또 수능시험 보시느라 고생하신 수험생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그럼 이제 정시 입시로 인해 많이 고민하고 계신 수험생들을 위해서 저희 경인여자대학교 정시 입학 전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먼저 경인여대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드리자면 저희 경인여대는 인천, 부천은 물론이고 서부 지역의 유일 여자대학교로서 이, 삼, 사 년제에서 약 오천여 명의 학생들이 꿈을 향해 열심히 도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역에서 명실상부한 명문대학으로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취업률 조사에서는 취업률 칠십일 퍼센트라는 성과를 기록했는데요. 이 지표는 전국 사 년제 여자대학 포함 최상위권 취업률이라고 합니다. 또한 몇 년간 괄목할 만한 성장을 하여 각종 지표에서 우수한 등급을 취득하며 최우수 대학임을 인정받은 경인여대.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함께 경인여자대학교에 대해 어떻게 정시 전형을 지원할 수 있는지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정시 모집은 꼭 수능을 봐야 할까요? 저희 경인여자대학교 정시 모집 전형은 크게 수능 위주 전형과 학생부 위주 전형이 있어 수능을 보신 경우에도 안 보신 경우에도 모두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정시 일반 전형 수능 위주 성적 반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수능 성적 칠십 퍼센트와 학생부 교과 삼십 퍼센트로 선발합니다. 수능 성적은 수능 최우수 두 개 영역이 반영되며 탐구 영역 선택 시 최우수 한 과목만 반영이 됩니다. 간호학과의 경우만 최우수 세 개 성적이 반영이 되니 국어, 영어, 수학 영역 중 두 개 영역과 탐구 영역 중 최우수 한 개를 반영하게 되어 있습니다. 학생부 교과 성적은 고교 일 학년부터 고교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총 다섯 학기 중 최우수 두 개 학기로만 선발을 합니다. 단, 간호학과의 경우에만 총 세 개의 최우수 학기를 반영을 하니 꼭 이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깐! 여기서 유의하셔야 할 학과가 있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일 학년도 정시 모집에서는 항공관광과만 면접이 시행됩니다. 항공관광과의 경우는 수능 성적 사십 퍼센트와 면접이 육십 퍼센트로 반영이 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 수능 성적은 수능 국어, 영어 두 가지 영역만 반영이 되니 이 점을 꼭 신경 써서 면접에 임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정시 일반 전형 학생부 위주 성적 반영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학생부 위주 전형 성적 반영 학생부 교과는 백 퍼센트로만 선발합니다. 고교 일 학년에서 고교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총 다섯 학기 중에 최우수 두 개 학기 성적만 반영이 되는데요. 수능 위주의 정시 모집에서 학생부 교과 백 퍼센트로만 선발하는 전형인 만큼 모집 인원이 있는 관심학과에 모두 지원해 합격 가능성을 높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입시 전형 안내 어떠셨나요? 마지막으로 정시 모집 지원 꿀팁을 알려드리고 싶은데요. 올해는 코로나 여파와 입학 지원 감소로 인해 전년도 입시 결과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소신 있게 지원해 보시는 것을 꿀팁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저희 경인여대는 학과 간 복수 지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개수 제한 없이 할 수 있으므로 신설 전공을 포함하여 관심 있는 학과 모두 지원할 수 있어 수험생들이 부담 없이 지원이 가능하니 꼭 가고 싶은 학과와 점수에 맞는 학과 모두 잘 선택하여 복수 지원하는 것을 팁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참! 그리고 경인여대에서 사 년제 학사학위가 가능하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경인여대에는 총 열두 개의 학과에서 삼백여 명의 학생을 모집하는 사 년제 학사학위 과정이 개설되고 있습니다. 학사학위 전공 심화 과정이란 전문학사 이 년제 및 삼 년제 학과를 졸업한 후 바로 사 년제 학위를 이수하여 학사학위를 취득하는 과정인데요. 이 과정을 통해 대졸자로 졸업하여 대학원으로 진학하는 기회를 가질 수 있으며 여자 대학 중 가장 많은 학생이 재학하고 있다는 점이 돋보이는 부분입니다. 특히 인하대학교 특수대학원과의 협약으로 경인여대 졸업생에게는 삼, 사십 퍼센트의 장학금 혜택이 있어 자신만의 스펙을 업그레이드하기에도 좋은 제도입니다. 학사학위 과정 학생들에게는 입학금 외에도 매 학기 백만 원의 장학금이 지급되며 부담 없는 수업료로 사 년제 학사학위 과정이 가능해서 학생들이 선호하고 또 많이 지원하고 있습니다. 수업은 무역학과와 항공관광과 경우만 주간 수업이 운영되고 있으며 이외의 열 개 학과는 모두 평일 야간 이, 삼 일제 수업으로 구성되어 있어 낮 시간 직장 근무 후에 공부도 할 수 있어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으니 학과 지원하실 때는 사 년제 학사학위 가능 학과도 알아보시는 게 좋은 전략일 듯 합니다. 지금까지 경인여대 정시 입시 전형에 대한 알-, 정보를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 경인여대와 함께 여러분의 꿈찾기를 해보세요.
All that 취업 경인!